나 밥 뭐 먹지, 토리야? 아빠 밥 뭐 먹지?
자취생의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 바로 오늘 뭐 먹지?
오늘은 뭘 먹어볼까요?
함께 밥을 먹을 사람이 있다면 메뉴를 정하는 것부터 나란히 같이 밥을 먹는 분위기만으로도 훨씬 입맛이 도는데 매번 혼자 밥을 먹다 보면 입맛이 별로 없어 대충 먹게 될 때가 많고 밥 먹는 게 일처럼 느껴질 때도 있다. 그래서 가끔은 토리가 부럽기도 하다. 정해진 시간에 밥은 딱딱 나오고 하루 섭취해야 할 영양소가 들어간 사료가 있으니 끼니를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 말이다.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누가 나보고 매일 똑같은 식단으로 먹으라 한다면 너무 괴로울 것 같기도 하고 뭐 오늘도 역시 이런 쓸데없는 생각을 하다 괜히 토리한테 말을 걸었다.
토리야, 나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너는 그럼 길고양이 시절에 막 저기 뭐냐 밖에서 밥을 먹었잖아. 그러면은 이제 아빠 집에 들어와가지고 막 사료만 먹으면은 행복해? 밖에서는 네가 먹고 싶은 거 막 사냥도 하고 막 그랬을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는 이제 아빠가 주는 사료랑 간식만 먹어야 되잖아. 그게 나는 행복하냐는 거야, 너가. 너가 행복하면 뭐 나야 좋지. 근데 나는 그냥 궁금했어. 내 말 듣고 있니? 나도 뭔가 너처럼 저런 자판기 있었으면 좋겠다. 시간 되면 짜장면 나오고 떡볶이 나오고 먹을 거 똑똑똑똑 나오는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고 보면 사람은 참 간사하다. 학교나 직장을 다닐 땐 매일 정해진 식단에 질려 뭔가 색다르고 더 맛있는 음식을 찾고 집에서 혼자 먹을 땐 매일 밥 해먹기가 귀찮아서 꼬박꼬박 정해져 나오는 식단이 그립고 뭐든 한번 익숙해지기 시작하면 소중함을 금방 잊기 마련이다. 그런 점에서 토리를 보고 배워야겠다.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도 감사히 받아들여야 하는 소중한 순간이라는 것. 그리고 오늘 뭐 먹지 하는 사소한 고민도 결국 하루의 작은 순간을 의미 있게 채워나가기 위한 행복한 고민이라는 걸.
음. 아, 밥을 뭘 먹을까? 오늘 저녁 메뉴는 너는 좋겠다. 매일 메뉴 고민이 없어서 매일 똑같은 거 먹어도 되고 좋겠다. 매일 밥 차려준 사람이 있어서 좋겠다. 나도 맨날 밥 차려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좋겠다, 좋겠다. 너는 맨날 밥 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나는 맨날 밥 혼자 챙겨 먹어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귀찮은지 너는 모르지, 모르지, 모르지. 한토리는 모르지. 너는 모르지. 맨날 똑같은 거 먹어도 좋겠다. 아빠 밥 뭐 먹지?